안녕하십니까. 지금은 어, 시계로 새벽 세 시 십이 분. 오늘은 어, 추풍령에서 백두대간 길을 탑니다. 가는 길은 황악산을 넘어 가는데 지금 너무 어두워서 여기서 끄고 나중에 밝으면 다시 켜도록 하겠습니다. 누리산 정상입니다. 높이는 칠백사십삼 미터고 지금까지 걸어온 시간이 한 시간 십육 분이 걸렸습니다. 오늘이 날씨가 엄청 더워서 속도가 전혀 안 납니다. 아, 지금 야경인데 너무 어두워갖고 잘 잡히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야간은 역시 이 카메라가 작동이 안 됩니다. 자, 정상에 올랐습니다. 칠백십육 미터로서 지금, 어, 추풍령에서 출발한 지 두 시간 십구 분 십 초가 되었습니다. 아, 가성산 정상입니다. 지금 저 앞에 보이는 게 누리봉이고 대간능선이 초록으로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여름 산행은 역시 땀이 많이 납니다. 이 들이 지금 김천 들이구나. 고속도로가 보이고 저기가 김천입니다. 아, 아직 일출은 뜨지 않았고 안개만 가득합니다. 아, 오늘도 엄청 덥겠습니다. 괘방령에 도착했습니다. 현재 추풍령에서 출발해 가지고 네 시간 이십구 분이 됐고요. 여기는 백두대간 등산로 괘방령입니다. 가성산이 여기서 삼 점 칠 킬로미터고 황악산이 오 점 칠 킬로미터가 남았습니다. 황악산 앞으로 계속 한번 고고 해보겠습니다. 출발합니다. 야, 국악과 과일의 고장 레인보우 영동입니다. 아, 여기 영동하고 저것도 있고, 여기는 영동군 매곡면 매화나무 흐드러지는 괘방령 고개 넘어 장원급제 금의환향 반기는 길입니다. 아, 여기 장원급제길이구나. 이쪽에 나가면 장원급제네. 어고 왕이 검토함.
장원 급제길입니다. 과거 급제 방이 붙는 괘방령 너머 과거 보자면 고개에 방 붙듯 급제할 터. 아, 여긴 고개길이 장원 급제길이네. 아, 장원 급제길입니다. 그치, 이거 애, 애가 여기 있습니다. 이게 여기는 장원 급제길입니다. 영동군에서 만든 건데 예전에 없었는데 이런 걸 만들었네요. 아, 올라갑니다.
이번에도 한 번 더 갔다 오신 것 같았어요. 그 저기 안경 그 성함이 어떻게 되지?
예.
김, 김 대장님.
예. 여기 괘방령에서 올라서면 이렇게 쉴 수 있는 정자가 있습니다. 아, 여기 비 오는 날 텐트 치면 좋겠습니다. 대간길에서 쉬어가기 좋은 곳입니다. 괘방령 영 점 팔 킬로미터 지나왔고 황악산 사 점 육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여기는 괘방령에서 황악산 가는 길입니다. 아, 오늘이 소서인데 산은 그래도 그런대로 견딜만 합니다. 땀 빡 흘리고 나면 엄청 시원할 것 같아요. 대간길에는 이런 표지석이 있어서 길 찾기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 오르막은 지구의 중력의 법칙에 의해서 괘방령에서 일 점 오 킬로미터를 올라오게 되면 여시골을 만나게 됩니다. 여시골은 육백이십 미터로 올라오는 길에 그 계단이 많아갖고 상당히 힘듭니다. 그리고 다음 황악산은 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아, 여기 오늘 소서인데 바람이 참 시원합니다. 앉아있으면 절로 에어컨 바람 나옵니다. 자, 가봅시다. 아, 여기는 여시골입니다. 이곳은 여시골의 대표적인 여우굴, 여시굴로서 예로부터 여우가 많이 출몰하여 여시골짜기라고 알려졌으며 그로 인해 가지고 여시골 산이라고 불려진다고 합니다. 아, 이 굴이 여시굴이라고 합니다. 깊으네요. 자, 잘 보고 갑니다. 대간 가는 길에는 참 이런 이런 사연들이 많습니다.
운수봉 올라왔습니다. 지금 가고자 하는 곳은 우두령입니다. 지금 운수봉이고 황악산 이 점 삼 킬로미터, 형제봉, 바람재, 여정봉, 삼성산, 우두령까지 갑니다. 하, 운수봉은 경상북도 김천시 대항면과 충청북도 영동군 매곡면 경계에 있는 산으로 천덕산으로 표기되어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가 직지사 부소감자인 운수암이 있어서 운수봉이구나. 아, 운수봉에 왔습니다. 황악산 이 점 사 킬로미터. 아, 가깝다 이제. 아, 황악산 갈림길입니다. 이 아래로 이 점 팔 킬로미터를 내려가면 직지사가 있고 괘방령에서는 삼 점 삼 킬로미터를 왔습니다. 그리고 황악산 가는 길은 여기서 이 점 이 킬로미터가 남았습니다. 아, 이쪽 길로 올라가는 길인데 직지사에서 올라오게 되면 이런 쉼터가 있습니다. 여기서 한삼, 한숨 돌리고 올라가는 그런 길입니다. 여기부터는 등산로가 훨씬 좋아졌습니다. 여기가 인원 개수 축정한다는 그 곳인데, 아, 여기가 축정기가 있구나.
현재 십삼 킬로미터를 이동하였으며 여섯 시간 십오 분이 경과되었습니다.
자, 이제 십삼 킬로미터를 걸었습니다. 십삼 킬로미터 걸은 지금 시간까지 총 여섯 시간 십육 분이 걸렸습니다. 아, 황악산 일 점 오 킬로미터 전입니다. 괘방령에서 삼 점 구 킬로미터를 걸어왔습니다. 자, 황악산 천오백팔십 미터 힘내세요. 아, 능선은 그래도 바람이 조금 붑니다. 그래도 오늘은 햇빛이 없어 걸을만 합니다. 산은 계곡을 거스르지 않습니다. 강은 산을 넘지 않습니다. 강과 산은 서로 사이좋게 지나갑니다. 산은 강을, 강은 산을, 그렇게 산과 강은 같이 있으면서도 자기 색깔을 나타내는 그런 곳입니다. 황악산 일 점 이 킬로미터 남았고 직지사가 삼 점 팔 킬로미터입니다. 여기서 이 오름을 오르면 황악산이 훨씬 가까워집니다. 아, 마지막 오름길입니다. 일 점 이 킬로미터 힘써 한번 올라가 봅시다. 황악산이 드디어 영 점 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괘방령에서 오 킬로미터를 걸어왔습니다. 아, 많이 왔습니다. 오늘 올라가는 길에 만난 야생화입니다. 아, 상당히 꽃이 작은데 예쁩니다. 요렇게 곱게 곱게 피었습니다. 아, 마지막 힘내서 황악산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지금은 오름길입니다. 아, 습도가 높네요. 하지만 걷다 보면 언젠가 정상에 설 겁니다. 포기만 하지 않으면 됩니다. 아, 여러분도 힘들시더라도 끝까지 고고 싱 갑니다. 여름꽃이 있어 힘을 더합니다. 아, 이쁘다. 노란 원추리 꽃입니다. 아, 이뻐요. 아, 안녕하세요. 여기가 황악산 해발 천백십일 미터입니다. 대간길 지금 거의 삼분의 이 온 것 같습니다. 아, 남은 우두령까지 거리가 한 팔 킬로미터, 팔, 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아, 여기가 김천시 소재지 황악산입니다. 아, 엄청 시원합니다, 바람이. 아, 대간길은 역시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아, 대간길이란 우리 민족의 고유의 지리인식이며 백두산에 시작하여 금강산 설악산을 거쳐 지리산에 이르는 한반도의 산줄기로서 총 천사백 킬로미터에 대한 길입니다. 그중 한 부분인 황악산에 섰습니다. 나머지 길도 열심히 걸어보겠습니다. 여기는 바람재입니다. 높이는 팔백십 미터고 백두대간선상에 있는 바람재입니다. 앞에는 바람재 정상이 영 점 칠 킬로미터가 남았습니다. 황악산 정상에서 이까지는 이 점 삼 킬로미터입니다. 이 주변은 억새숲으로 되어 있어 후덥지근하게 많이 덥네요. 아, 역시 여름 소소더위는 대단합니다. 아, 백두대간 여기가 보호지역입니다. 영동군과 김천시와 산림청이 각각 관리하고 있는 곳으로, 이곳은 바람재며 앞에 영 점 육 킬로미터를 더 가면 여정봉입니다. 그리고 삼성산까지 올라서면 우두령까지 내리막길입니다. 마지막까지 끝까지 파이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가겠습니다. 바람재에서 육백 미터를 올라왔습니다. 황악산에서 이 점 팔 킬로미터를 지나왔고 우두령은 사백, 사천이백 미터, 사 점 이 킬로미터가 남았습니다. 아, 나머지 사 킬로미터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아, 이곳은 여름철이라 풀들이 엄청 무정합니다. 바람재 백두대간길입니다. 이 길에 나무들이 풀들이 많이 자라갖고 걸어가는데 많은 걸림돌이 되고 있습니다. 어떡하겠습니까? 대간길은 그래도 쭉 이어져야 합니다. 가야 합니다. 길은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소통입니다. 그 길을 따라 걸어봅니다. 그 길이 우리의 등줄기 백두대간이 자랑스럽습니다. 가봅시다. 백두대간 여정봉입니다. 여기는 해발 천삼십이 점 일 미터. 아, 백두대간 여정봉이고 지금 황악산에서 삼 킬로미터를 왔으며 괘방령에서 팔 점 사 킬로미터를 왔습니다. 아, 여정봉은 경상북도 김천시와 충북 청원군 상촌면 경계에 있는 산으로 여정봉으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아, 이제 가야 할 길이 우두령입니다. 약 사 점 사 킬로미터 아직도 그대로입니다. 야, 가봅시다. 야, 그래도 와, 날이 꽃 이쁘죠? 그리고 요 꽃도 이쁩니다. 아, 꽃이 있어 그래도 걸을 맛이 납니다. 오늘 백두대간은 어, 새벽 세 시경에 추풍령을 출발하여 황악산을 오르고 지금 삼성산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황악산에서 온 거리는 사 점 오 킬로미터고 우두령까지 남은 거리는 이 점 사 킬로미터입니다. 아, 역시 소서는 소서답게 오늘 물 이 리터를 준비했는데 바닥이 났습니다. 여름 산행은 어찌든지 물을 든든히 준비하셔야 되고, 가능하면 물도 준비하시겠지만은 이온 음료라든가 수분 섭취가 빠른 그런 음료를 준비하시고, 더불어 어, 나트륨 소금을 좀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이 점 사 킬로미터 남았으니까 부련히 내려가면 한 시간 안에는 우두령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아, 지금 현재 시간이 열두 시 이십육 분으로 한 시 반경에는 오늘 백두대간 추풍령에서 우두령 구간을 끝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덥지만 끝까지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화이팅! 대간길에서 만나는 노란 예쁜 꽃입니다. 아, 역시 꽃들은 예쁩니다. 대간길이 끝나갑니다. 우두령이 일 킬로미터도 채 안 남았습니다. 그래도 산은 능선이라서 바람이 조금 붑니다. 그래도 습도가 높고 기온이 높아서 덥긴 합니다. 덥다고 산을 가지 않을 수는 없겠죠. 하지만 산을 가실 때 여름 산행은 다른 철 산행과 달리 땀을 많이 흘리게 됩니다. 땀에 대한 대비로 갔다 오고 난 후에 산행 후에 종점에서 갈아입을 옷과 그리고 산행 중에 마실 물을 넉넉하게 준비해야겠습니다. 특히 생수보다는 이온 음료나 기능성 음료가 같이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흡수력에서는 물보다는 이온 음료가 좋거든요. 탈수로 인한 탈진을 대비하기 위해서라도 수분 공급은 중요합니다. 땀이 많은 그런 여름입니다. 여름 산행은 아무쪼록 땀을 대비해서 갈아입을 옷, 그리고 식수를 넉넉하게 준비하시고, 또한 여름에는 체력 소모가 큽니다. 잘 먹어야 힘을 쓸 수 있습니다. 고칼로리 음식도 좀 챙겨 오셔가지고 건강한 산행 이어갑시다. 우두령이 지금 가깝게 보입니다. 아, 새벽 세 시에 출발해갖고 지금 아, 낮 오후 한 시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곧 산행은 끝나겠지만 또 산행 후에 잘 먹어야 또 회복이 빠릅니다. 자, 맛있는 거 먹으러 한번 가봐야겠습니다. 아, 우두령이 지금 백 미터 남았고 황악산이 육 점 팔 킬로미터를 걸어봤습니다. 이제 대간길도 마지막입니다. 아, 날씨가 그래서 그런대로 걸을만 했습니다. 아, 오늘 땡볕이 났으면 엄청 힘들 뻔했습니다. 역시 여름은 땀과의 전쟁입니다. 아, 땀 많이 흘렸습니다. 얼른 내려가서 씻고 수분 공급 좀 해야겠습니다. 아, 우두령 아스팔트 길이 보입니다. 아, 이게 희망입니다. 아, 산행 입구에는 산악회에서 걸어놓은 리본들이 가득합니다. 많은 분들이 땀을 흘리면서 이 길을 걸었겠죠. 아, 아야, 많은 산악회가 보입니다. 제이쓰리 클럽도 보이고 백두대간 이 차 종주, 아, 아유, 울림 산악회도 보이고 많습니다. 아, 아, 끝이 보입니다. 야, 끝이 보입니다. 아야, 야, 어야, 야, 시멘트 길이 보입니다. 삼도봉, 우두령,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요, 백두대간, 우두령, 아, 소 표시도 보입니다. 아, 잘 왔습니다. 아, 수고했습니다. 이번에 다음 구간인 아, 백두대간 삼도봉 가는 길입니다. 아, 오늘 산행 잘 끝냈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